스가랴 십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의 이름 하나만으로 간구할 것이다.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온 땅이 아라바처럼 평평해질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우뚝 솟아 있으므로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대문이 서 있는 지점을 지나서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 왕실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 제자리에 그대로 남을 것이다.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에 자리 잡을 것이다. 다시는 멸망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예루살렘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될 것이다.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모든 민족을 주님께서 다음과 같은 재앙으로 치실 것이다. 그들이 제 발로 서 있는 동안에 살이 썩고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혀가 입 안에서 썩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보내신 크나큰 공포가 그들을 휩쌀 것이다. 그들은 서로 손을 잡고 저희들끼리 손을 들어서 칠 것이다. 유다 사람들도 예루살렘을 지키려고 침략자들과 싸울 것이다. 그들은 주변 모든 이방 나라의 재물 곧 은과 금과 의복을 마구 차지할 것이다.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 할 것 없이 적진에 있는 모든 짐승에게도 적군에게 내린 이 같은 재앙이 내릴 것이다.
스가랴 십사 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최종적 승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본문 구 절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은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섬기고 오직 그분의 이름 하나만으로 간구할 것이다. 창조 이후도 늘 그랬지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이자 통치자이시죠. 이를 선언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가졌었던 모든 우상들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다른 신이라는 개념도 사라지게 될 거예요. 우리의 의심과 불신도 사라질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이 확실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뵙게 될 것이고 예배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왕으로 나타나시면서 그의 나라인 예루살렘도 변화되기 시작하죠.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온 땅이 아라바처럼 평평해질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우뚝 솟아있으므로 베냐민 문에서부터 첫 대문이 서 있는 지점을 지나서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 왕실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 제자리에 그대로 남을 것이다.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에 자리 잡을 것이다. 다시는 멸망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예루살렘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곳이 될 것이다. 여러 지명이 나와서 조금 혼란스럽긴 하지만 모든 곳은 평지가 되고 오직 예루살렘만 우뚝 솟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이 있는 그곳만 온 세상의 중심이 되고 가장 귀한 곳이 될 거라고요. 이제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않고 안전한 곳이 될 겁니다. 마치 천국을 묘사하는 표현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의 지위가 높아지고 고통과 저주는 가시고 평안과 안전이 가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침범하려고 했던 이방인들에게는 무서운 심판이 일어나게 되겠죠. 다소 끔찍한 표현들이 등장하면서 이 두려움을 극대화시키는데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일으키실 뿐만 아니라 자기들끼리도 전쟁하며 싸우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 가운데에서도 오히려 유다와 예루살렘은 그들의 전리품을 모두 취득하게 될 것이고 중심지가 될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던 이방인들에게는 재앙과 심판이, 하나님을 따르는 그의 백성에게는 구원과 평안이 임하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이 본문 말씀은 매우 단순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유일한 왕으로 나타나실 거예요. 그날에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신은 사라지게 되고 불신앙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이 온 우주를 다스리심이 천명될 것이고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뵈면서 예배하게 되겠죠. 그렇게 그의 나라와 백성도 함께 높아질 거예요. 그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던 사람들에게는 끔찍한 재앙과 전쟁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예루살렘이 고통당했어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고통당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했죠. 그러나 이것도 다 끝날 거예요. 마지막 때라고 불리는 그날이 오면 마침내 구원이 임하고 최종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제시하는 것 같아요. 어느 편에 서시겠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직 심판의 때를 맞이하지 않는 지금이 힘들 수 있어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며 힘든 순간들을 정말로 겪죠. 그러나 하나님의 최종적 승리는 이미 정해진 것이다. 지금은 힘들지만 영원한 구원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이미 확정된 승리가 우리를 기다린대요. 참고 견디는 이에게는 승리의 소망을, 믿음으로 흔들리는 이에게는 승리의 초청을 주는 것이 본문의 말씀이요. 영원한 승리의 소망을 가지기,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최종적인 온 우주의 참 신이 되실 것이며 이 세상을 마침내 끝내 이루실 거예요. 아직 남은 기회 초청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의 힘듦이, 불신앙이 끝이어서는 안 돼요. 지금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더 즐거워 보여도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거라고요. 대적하는 그 편에 서지 마시고 영원한 승리를 보시고 하나님의 편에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심판이 아닌 구원이 되기를 소망해요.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유일하신 참 신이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주님만이 온 우주를 다스리는 창조주요 통치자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현세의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영원한 승리와 소망을 바라보며 이때를 견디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마침내 선언하실 그 승리를 맛보아 알며 꿈꾸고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를 소망하며 지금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영원히 승리하실 그분을 기다립니다. 영원히 승리하실 그 날을 기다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